무슨 집단 그런 노동하는 사람, 뭐 이렇게 데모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저희는 부탁을 하잖아요. 그쵸? 그쵸? 부탁을 하잖아요. 헌법재판소에. 네, 저희는 부탁을 하는 사람이다. 처절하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자유발언은 끝났고요. 이제 저희 학부모 대표가 나와서 성명서 발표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요거 생각해봤는데 우리 보석 같은 아이들 요 앞에 나와서 댄스 타임 한번 하면 어떨까요? 네, 댄스 타임. 저기 가장 오래된 태아 나오셔서 같이 댄스 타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성명서 강력하게 발표하고 댄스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도 인천에서 이제 전철 타고 여기까지 왔고요. 우리 두 아이 유치원생 꼬마들 데리고 왔어요. 제가 그 아이들을 지웠다면 이렇게 이쁜 아이들 못 봤겠죠? 네, 이제 성명서 발표하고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낙태 사유 확대 목적, 낙태죄 폐지는 생명살인이라 절대 반대한다! 태아는 자궁 밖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엄연한 생명이다. 그런데 우리 사회에선 이를 생명으로 인식하지 않고 편의에 의해 제거해도 되는 세포 덩어리로 인식하는 경향이 점점 짙어지고 있다. 그로 인해 우리나라에서 낙태 시술이 암암리에 성행하고 있으며 대한산부인과 의사회 관계자들은 한 해 낙태 건수가 약 50만 건 이상, 많게는 100만 건이라고 주장하기도 한다. 그런데 지난 2월 14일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은 인공임신 중절 실태조사를 통해 2017년도 낙태 건수를 5만 건이라고 발표했다. 이는 2005년 최초 낙태 실태 조사 발표 시 34만 건으로 추정했다가 5년 후인 2010년 2차 조사 결과 발표에서 추정 건수가 절반으로 준 17만 건, 7년 후 다시 17만 건에서 5만 건으로 획기적으로 줄었다는 말로 선뜻 납득이 안 간다.
이는 불법으로 낙태한 여성이 사실대로 조사에 응하지 않았기 때문으로 보이며 조사 자체의 신뢰성에도 굉장히 의심이 간다. 아무튼 우리는 낙태 숫자보다는 낙태 자체에 관심이 크다. 우리는 태아를 생명으로 보기 때문에 그 숫자가 얼마인가와 상관없이 낙태 자체에 대해 반대하는 것이다. 자궁 밖으로 나왔든지 자궁 안에 있든지 태아는 세포 덩어리가 아닌 생명체이다.
생명체다! 생명이다! 생명이다!
그래서 태아에게도 인권이 있다고 보며 함부로 다뤄선 안 된다고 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는 낙태 합법화를 요구하는 유엔 여성차별철폐위원회와 국제 엠네스티의 지속적인 압박을 빌미로 낙태죄를 폐지하려는 움직임이 거세지고 있고 여성계와 의료계도 낙태 비범죄화를 강하게 주장하고 있다. 여성의 입장에서 여성의 자기결정권 존중, 사회 경제적 사유, 여성의 건강권 확보 때문에 낙태죄를 폐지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는 태아의 생명권을 전혀 고려치 않은 일방적 주장에 불과하다. 어떻게 태아의 생명권과 여성의 자기결정권을 동일선상에 놓고 저울질할 수 있단 말인가? 헌법재판소는 지난 2012년 낙태죄 헌법소원에서 재판관 4대4로 합헌 결정을 냈는데 낙태를 처벌하지 않으면 현재보다 더 만연하게 될 것이고 임신 초기나 사회적, 경제적 사유에 의한 낙태를 허용치 않는 게 임부의 자기결정권을 과도하게 제한하는 것이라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했었다. 그런데 7년 만인 올해 4월경 또다시 형법상 낙태처벌 조항인 269조와 270조에 대한 위헌 여부를 최종 판단해야 할 입장에 처한 것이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우려하여 지난해부터 헌재 앞에서 지속적으로 태아 생명 살리기 팀이 낙태죄 폐지 반대 1인 시위를 이어왔다. 존엄한 태아의 인권이 보호받지 못한 채 일방적으로 생명을 유린당하는 건 너무나 끔찍하고 야만스러운 일이다.
이를 아무 양심의 거리낌 없이 시행하려 낙태죄 폐지를 주장하는 건 편향적이고 반인권적인 행동이다. 왜 여성의 자기 결정권만 중시하고 그와 비교할 수 없이 존엄한 태아의 생명권은 무시한단 말인가? 결국엔 태아 생명 경시 풍조가 만연해 낙태 광고가 범람하고 태아 장기 매매가 확산될 것이다.
맞습니다.
낙태 지지자, 즉 낙태죄 폐지 찬성자들은 불법으로 낙태에 가담한 남성과 여성의 불공정한 처벌도 지적하는데 우리는 남성에게도 동일한 책임을 지워야 한다는데 동의한다. 그런데 실제 우리 사회에서 낙태죄로 기소되는 예가 10건 내외로 매우 드물고 기소되더라도 선고유예, 벌금 등의 경미한 처벌만 있다고 한다. 이미 낙태죄가 사문화된 조항이라 실효성 없기에 폐지 논쟁 자체가 불필요하다는 견해까지 있지만 낙태가 형사법상 범죄로 존속하는 것과 폐지되는 건 매우 큰 차이가 있다. 양심의 가책마저 사라진다면 낙태는 지금보다 더욱 성행하고 태아의 인권 유린은 더욱 만연해질 것이기에 끔찍하다. 우리는 헌재 판결이 다가오면서 낙태 지지자들이 헌재 앞에서 1인 시위를 계속하고 언론 방송마저 저들과 한패가 돼 일방향의 목소리만 보도하고 있는 행태에 분노하며 심각한 위기감을 느낀다.
느낀다!
이에 긴급히 낙태죄 폐지 반대하는 엄마들이 자발적으로 헌법재판소 앞에서 모이기로 결정하였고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동참하게 된 것이다. 지금껏 헌재 앞에서 1인 시위해온 태아 생명 살리기 팀은 새롭게 출범하는 시민단체 낙태죄 폐지 반대 국민연합, 약칭 낙폐반연에 합류해 계속 투쟁해 나갈 것이다.
알 것이다! 알 것이다!
우리는 인간이 생명을 맘대로 뺏을 수 없다고 보며 낙태가 인간 편의에 의한 살인행위라고 확신한다. 우리는 아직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지만 고귀한 생명체인 태아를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고 믿는다. 태아의 인권을 지켜야 함은 물론이다. 인간의 편의성만을 앞세워 생명을 살해하는 낙태 행위를 정당화해선 안 되며 이런 잘못된 흐름을 바로잡기 위해 싸워나가기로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주장한다. 하나, 태아 살해인 낙태는 어떤 이유에서든 정당화될 수 없다.
없다.
헌법재판소는 낙태죄 합헌 즉각 선고하라!
선고하라!
선고하라! 하나, 태아에게도 인권이 있다. 여성이 자기 결정권 앞세워 태아의 인권을 차별하고 짓밟아선 절대 안 된다. 낙태 비범죄화 주장하는 유엔 여성차별철폐위원회와 국제앰네스티, 여성계와 의료계는 즉각 반성하라!
반성하라! 반성하라! 반성하라!
하나, 앞으로 우리는 기성세대는 물론 자라나는 자녀들에게 태아의 생명 지키는 것이 올바른 길임을 가르칠 것이다. 낙태죄 존치를 위한 거룩한 싸움에 적극 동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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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태아 살해로 인한 생명 경시 풍조는 결국 출산 기피 풍조를 심화시키게 된다. 저출산 국가부도 위기를 고조시키는 낙태와 출산 기피의 문화, 죽음의 문화를 강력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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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9년 2월 18일. 아, 죄송합니다. 하나 더 있네요. 하나! 우리는 계속적으로 헌재 앞 1인 시위를 이어갈 것이며 낙태죄 폐지 반대 서명도 이어갈 것이다. 낙태 부추기는 세력은 생명살상 만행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2019년 2월 18일 낙태죄 폐지 반대 국민연합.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이 터져라! 아주 목이 찢어져라! 성명서를 발표해 주신 우리 인천에서 오신 어린아이 둘을 키우는 엄마한테 박수! 아, 제가요, 여기서 가장 최근 태아를 찾았어요. 가장 최근 태아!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가장 최근 태아! 예, 지금 11개월 된 태아, 11개월 전에 태아였어요. 그래서 한마디 꼭 부탁 안 드릴 수가 없어서 저희가 성명서 끝났지만 마이크 한번 넘겨드리겠습니다. 괜찮을까요? 괜찮을까요? 자, 우리 피켓을 위로 팔이 아파도 흔들어 댑시다! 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11개월 된 셋째 하늘이 엄마 조선아라고 합니다.
불과 11개월 전에 이 아이는 제 뱃속에서, 제 뱃속 투명하게 보이지 않지만 초음파로 그리고 심장 박동 소리로 분명히 확인되었던 생명이었습니다. 누가 무슨 권리로 하나님 외에 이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단 말입니까? 아무도, 아무도 없습니다. 여성 인권, 그래요. 난민 인권 좋습니다. 왜 뱃속에 있는 우리의 아이들을 왜 인권을 존중하지 않습니까? 아무도 생명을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오버하지 마십시오! 이상 하늘이 엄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애기가 엄마가 소리 질러서 잠이 깼어요.